안녕하십니까. 사랑곡의 진돗개 공연단입니다. 자, 지금부터 천년일오십삼 호 세계명경 삼백삼십사 호 국견 진돗개가 얼마나 영리하고 용맹스러운지 스물다섯 마리의 진돗개가 재밌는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공연하기 전에 잠시 양해 말씀드립니다. 제가 아침 다리를 뛰어가지고 조금 거리거리가 불편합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섯 마리 진돗개가 글씨를 알고 물건을 구별할 능력, 진돗개 영리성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글씨 놓고. 진도에는 많은 특산품이 있는데 그 중에 아홉 가지를 바구니에 글씨를 써놓고 우리 진돗개들이 글씨를 어떻게 찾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가운데 우리 코코는 단독으로, 그리고 좌우측에 네 마리의 진돗개는 두 마리가 일개조로 움직입니다.
진돗개 테마파크, 진돗개 체험,
코코, 보배성 가져와. 자, 진돗개 가져와.
진돗개 가자. 오야, 사람들을 알아보고서 가져오는 거야.
자, 돌격 가져와.
진돗개.
자, 진도 가져와.
진도 가자, 진도.
삼 대 명약 진도 구기자 가져와.
오,
자, 강화 울금 가져와.
강원도 한두 보고 있네.
옥주 가져와. 자, 전복.
진돗개.
자, 홍주 가져와.
박수!
예. 자, 이번에는 물건 구별 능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물건 놓고.
관람객들
예를 들어서 제가 몸이 안 좋아 침대에 누워서 반려견인 진돗개에게 리모컨 가져와라, 핸드폰 가져와라, 가방 가져와라. 즉 우리 인간에게 도움을 주는 방법을 찾고자 자, 열네 가지 교육하는 것 중 아홉 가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코코가 잠시 전에는 제가 봤을 때 왼쪽 것을 했는데 반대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진돗개, 예.
코코, 신문 가져와.
신문 가자, 신문.
자, 물 가져와.
어우, 물 가자, 물. 물, 물, 물.
자, 꽃 가져와.
못 가자.
자, 장난감 가져와.
장난감.
흰색 통, 약, 물 가져와.
물.
자, 핸드폰 가져와. 필통 가져와. 자, 가방 가져와.
가방 가자.
자, 티비 보자. 리모컨 가져와.
진돗개의
예, 고생했습니다. 예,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아주 우리 진돗개.
들이 글씨를 모릅니다. 글씨는 지역에 따라서 그 상황에 따라서 글씨가 자꾸 바뀌기 때문에 글씨를 모르고 제 목소리로 통제를 합니다. 목소리를 작게 굵게 해가지고 진돗개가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방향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물건은 모두 구별합니다. 자, 이번에는 냉장고에 음료수를 넣어놓고 우리 진돗개가 콜라인지 사이다인지 물인지 구별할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또리. 자, 냉장고에서 물 한번 가져와봐. 물. 자, 가자. 그래. 자, 이번에 자, 흰색 통 약 가져와. 약.
냉장고 약
가자. 그래. 자, 이번에 자, 콜라 한번 가져와봐.
콜라, 콜라 한 병, 냉장고에 콜라를 꺼내고 있어요. 냉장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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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
가자.
어, 문 닫고.
자, 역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훈련 중인데, 자, 콜라 남았어. 다시 냉장고에 넣어놔봐.
냉장고에
박수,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예. 자, 이번에는 다섯 마리의 진돗개가 나와서 직접 붓을 들고 그림을 그리겠습니다. 진돗개가 그림을 어떻게, 무슨 그림을 그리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림을 그린다고 합니다. 진돗개가,
각자 특색 있는 그림을 그릴 겁니다.
진돗개가
자, 우리 선두 코코는 그림 그리는 것을 가장 좋아하는 녀석입니다. 춤을 추면서 그림을 그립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코코 가자. 가. 자, 터치. 자, 오른발, 왼발. 그래, 꼬리 벌리고. 그렇지. 오씨. 예. 그래, 그래. 자, 우리 백가지는 수채화를 연습을 시켰습니다. 화려하게 한 번 더. 그래, 그래. 두 개. 예. 자, 동해는 네 개의 붓을 가지고 일곱 색깔 무지개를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붓 바꾸고. 자, 과연. 그렇지. 한 번 더. 무지개 맞죠? 예, 무지개를 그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천마는 투상합니다. 본래는 수묵화를 그렸는데 색상을 조금 넣었습니다. 그래, 한 번 더. 터치. 빈 공간. 예. 자, 우리 황호는 앞잡이를 연습시켰는데 조금은, 예, 터치. 색깔 내야지. 한 번 더. 그렇지. 터치. 그래, 그래. 예. 자, 화려하게. 야, 이게 자꾸 이상해진다. 자, 두 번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이번에는 진돗개를 천연기념물로 지정을 하면서 여섯 개의 특성을 가지고 천연기념물로 지정을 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영민성입니다. 어느 정도 진돗개가 영리했는지 그 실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칠호는 일부터 열까지의 수를 모두 기억을 하고 스스로 계산을 합니다. 자, 칠호 앉아. 자, 일부터 열까지를 어느 정도로 기억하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칠호. 자, 칠호. 세 번.
싫어, 여기 있어.
자, 세 번.
다시 셋.
천천히 해. 괜찮아? 자, 세 번.
셋. 다시 셋. 왜요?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자, 칠호. 네 번.
자, 싫어, 넷.
네. 자, 칠호. 조금 어렵게 가자. 자, 칠호. 여섯.
여섯.
자, 칠호. 역순으로. 자, 칠호 역순으로. 자, 다섯.
다섯.
자, 칠호. 이번에 여덟.
여덟.
예. 자, 야, 자, 덧셈 문제 한번 내주세요. 이 녀석이 덧셈 뺄셈 다 합니다. 자, 문제. 삼 더하기 사. 자, 칠호. 세대다 넷을 더해.
삼 더하기 사.
예. 자, 덧셈 문제 하나 더. 덧셈 문제. 이 더하기 삼. 자, 칠호. 둘에다가 셋을 더해.
이 더하기 삼. 이 더하기 삼.
너무 쉽죠? 자, 이번에 뺄셈 문제 한번 내주세요. 뺄셈. 자, 열에서 몇 개를 뺄까요?
기다려.
열, 열에서 셋. 자, 칠호. 열에서 셋을 빼.
십 빼기 삼. 다시 천천히 십 빼기 삼. 천천히 다시 십 빼기 삼. 천천히 천천히 십 빼기 삼.
그래, 그래. 순서를 바꿨어. 알았어, 알았어. 자, 칠호. 자, 치, 칠호. 열에서 하나를 빼봐.
십 빼기 일.
예, 박수 한번 주세요. 예, 고생했습니다. 예. 자, 이 녀석은 일부터 열까지를, 근데 전주에 열에서 영을 빼나가니까 답을 못 외우고 있습니다. 열까지만 지금 일부터 열까지만 교육이 됐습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 진돗개가 뛰는 모습 보일 텐데, 먼저 세 마리의 진돗개가 개인 줄넘기, 그리고 이어서 긴 줄넘기는 우리 관광객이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함께 하신 분에게는 보배섬 진도군에서 진도 특산품, 오늘은 보리쌀을 체험용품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우리부터 코코, 백강이, 또리. 자, 뛰고! 자, 뛰고! 뛰고! 예, 뛰고! 뛰고! 예, 뛰고! 예, 뛰고! 예, 뛰고! 뛰고! 예, 자, 자, 박수 한번 주십시오. 뛰고! 예, 뛰고! 자, 뛰고! 예, 뛰고! 뛰고! 예. 그만, 그만, 그만. 예. 자, 우리 진돗개 함께 긴 줄넘기 한번 하실 분. 예, 한번 나오시고. 예, 가운데 나오시고. 아니요, 저 우리 학생, 예, 뒤에. 예, 좋습니다. 세 사람. 아니요, 아니요. 저 세 분만 나오십시오. 여기 요 두 분하고 여기 한 분하고 세 분만. 예. 자, 한 분 이쪽으로 가시고. 자, 가족이나 지인분께서는 여기 오셔서 들어오셔서 사진이나 영상 작업하셔도 좋습니다. 자, 좀 뒤로 우리 진돗개가 뛸 자리를 조금 만들어주세요. 자, 준비됐어요? 예. 자, 들어오셔서 사진 영상 작업하셔도 됩니다. 자, 뛰고! 자, 뛰고! 예, 뛰고! 뛰고! 예, 뛰고! 자, 뛰고! 예, 뛰고! 자, 코코도! 자, 예, 예, 예. 잘 뛰시면 안 돼요. 예, 그렇죠. 자, 코코, 코코, 똑바로. 자, 코코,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만, 그만. 예, 고생했습니다. 그만 뛰십시오. 예. 자, 선물 드리세요. 예. 자, 보배섬 진도군에서 진도 특산품 보리쌀을 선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마리의 진돗개가 나와서 자, 방금 뛰었던 줄넘기하고 훌라후프를 보여드릴 텐데, 자, 보시면은 오른쪽 녀석이 아빠고 왼쪽 녀석이 아들입니다. 자, 아빠와 아들이 어느 정도 호흡이 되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참고로 아들이 먼저 뛰는 경우는 없습니다. 뛰어! 아빠 뛰고, 자, 아들! 자, 자, 아빠 뛰고! 자, 아들! 예. 자, 아빠 뛰어! 아들! 예. 자, 한 번 더! 아빠 뛰고! 아들! 자, 마지막 한 번 더. 아빠, 아들, 그만. 자, 자, 줄넘기를, 예, 자, 두 녀석이 방금 뛰었던 줄넘기 하는 모습 보일 텐데 높게 뛰, 뛰지는 못합니다. 다만 한번 보시라고. 호흡이, 아빠와 아들이 호흡이 어느 정도 맞는지, 자, 다리 여덟 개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준비. 팔, 발, 자, 뛰어! 자, 뛰고, 예, 뛰고, 예, 뛰고, 예, 뛰고, 하나, 자, 예, 자, 뛰고. 하나, 둘, 셋, 넷, 그만, 그만, 그만. 예, 예. 재밌는 게 두 녀석이 훌라후프 점프를 하면은 아빠가 뛰기 전에는 절대 먼저 아들이 뛰는 경우는 없습니다. 예, 젖을 뛰고 나서 아빠가 아들을 키웠어요. 그래서 둘이 호흡이 좀 맞습니다. 자, 지금 나온 녀석들은 프로들입니다. 지금 우리 한강이는 이제 육 개월 돼가지고 아직 어립니다. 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뛰고! 자, 가운데는 신체 뛰고! 예. 자, 동해, 응. 자, 동해 이 단. 뛰고! 예. 그래, 그래. 자, 한강이도, 자, 한강이, 뛰어! 뛰어! 응. 예. 자, 뛰고! 예. 예. 동해, 그래, 그래. 통통 뛰고! 예. 예. 한 번 더. 그래. 더, 뛰고! 자, 마지막 한 번. 자, 뛰고! 예, 고생했습니다. 예. 예. 그냥 애견 데리고 산책만 하는 것보다는 한두 가지만 교육이 되면은 또 다른 즐거운 애견 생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앞에 링이 일곱 개의 링이 있습니다. 우리 공양견 다섯 마리가 나와서 연속 점프를 할 텐데 일 단은 공간이 좁아서 다섯 개의 링, 이 단부터는 일곱 개의 링을 모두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선두 나오는 우리 백두는 현재 칠 개월, 그래서 아직 어려서 삼 단까지만 연습이 됐는데 삼 단까지 오늘 무사히 통과될지 한번 모르겠습니다. 자, 우리 백두. 자, 백두 출발! 장군이 출발! 백두 잘 뛰네. 백두 다시. 자, 백두 뛸 자리 공간 만들어주시고. 자, 백두 출발! 장군이 출발! 자, 전두. 자, 벌준이.
자, 코코. 자, 지금부터는 난이도를 높여갑니다. 이 단 도전합니다. 자, 백두 가자. 자, 백두 한 번 더. 자, 지금 연습할 때는 잘 뛰는데 실제로 오니까 약간 지금 부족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백두 가자.
백수 화이팅, 백수 화이팅!
그래, 오늘은 거기까지만 뛰어. 잘했어, 잘했어. 자, 출발. 자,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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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계속 난이도 높여갑니다. 삼 단 도전합니다.
백수 화이팅! 백수 화이팅!
자, 강군이 가자. 전주 가자. 벌진이 가자. 코코. 예. 한 단 더 갑니다. 사 단 도전합니다. 자, 강군이 출발. 전주 출발. 벌진이 출발. 너도 한 번 더 뛰어. 벌진이 출발. 뛰. 야, 출발. 뛰. 자, 오 단까지 가겠습니다. 전두 오 단 못 뛸 것 같은데. 자, 전두는, 아니, 전두 먼저 뛰라 하기. 전두. 자, 전두 출발. 그래, 그래. 사 단도 못 뛰었는데 어찌 오 단을 뛰겠냐. 잘했어, 잘했어. 자, 강군이 가자. 뛰고. 자, 출발. 뛰고. 자, 출발. 뛰. 자, 마지막 순서입니다. 저희 공연이 끝나면은 또 장애물 통과도 준비가 되어 있고 또 멋진 달리는 경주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본래 마지막 순서는 우리 진돗개 아홉 마리가 음악에 맞춰 두 발로 서서 춤을 췄는데 어느 관광객이 보시고 진돗개를 두 발로 세우는 행위는 학대행위라는 문제 제기가 있어서 저희가 댄스는 보여드릴 수 없고, 어, 보여드릴 수가 없고 대신 재밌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여덟 마리 진돗개가 한번 진도에서 오셔서 한번 웃으라고 재밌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앉아 기다려요.
진도 방문을 환영합니다. 전체 차렷! 경계 진도 강호! 자, 전체 앉아 기다려. 자, 우리 진돗개들이 부상당해서 병원으로 후송되는 모습을 그대로 한번 재현해 보겠습니다. 앉아 기다려. 전체 엎드려 기다려. 둘, 셋, 다! 저 녀석은 잘못 맞았을 겁니다. 이 녀석 이제 오 개월 돼가지고. 자, 응급조치. 자, 저희 공연견들은 모두 남자의 수컷으로 구성이 됐습니다. 암컷이 연비성이 떨어져서 가지고 암컷은 임신기간이 있고 또 강아지를 출산하게 되면은 일 년간 계속 공연에 뛸 수가 없어서 모두 남자의 수컷으로 구성이 됐습니다. 자, 한번 웃으시기 바랍니다. 웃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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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제가 자, 고맙습니다. 즐겨서 즐거운 추억 많이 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사단법인 진도개 공연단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멋진 공연을 보여주신 공연단 여러분께 다시 한번.